예수님은 우리에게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긍휼은 생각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이어지는 특성을 갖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은 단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것만으로 그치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해 일하셨고 또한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하나님은 무척 진노하셨지만 긍휼의 마음을 거두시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벌거벗고 숨은 아담과 하와를 위해 가죽옷을 지어 입히심으로 그들의 수치를 가려주시는 구체적인 행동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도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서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천상에서 죄와 사망의 종이 된 사람들을 바라보시며 단지 안타깝게 여기고 불쌍하게 여기시는 것으로 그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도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을 행동에 옮기셨습니다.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우리와 똑같은 몸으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시는 곳마다 병들어 아프고 귀신 들려 고통당하는 자들을 그저 불쌍히 여기시는 것으로 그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아침 일찍부터 밤 늦게까지 그들의 질병을 직접 치료해 주셨고, 직접 귀신을 쫓아내 주셨고, 배고픈 자들을 위해 친히 떡을 떼어 먹여주셨으며, 우리의 모든 죄값을 대신 갚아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이처럼 긍휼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뛰어넘는 개념입니다. 긍휼은 반드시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긍휼을 베푸는 자는 늘 손해를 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우리에게 긍휼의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긍휼의 사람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어려운 문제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어느 범위까지 긍휼의 대상으로 삼아야 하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나보다 경제적으로 더 어려운 사람이라면 긍휼히 여길만 할까요?
나보다 신앙의 연륜이 짧은 사람이라면 긍휼히 여겨줄 수 있습니까? 아니면 사회적인 지위나 건강 상태를 기준으로 삼아야 할까요? 그 기준을 정하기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렇게 애매하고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원수도 사랑하라. 예수님의 이 말씀을 적용하면 오늘의 문제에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원수에게도 긍휼을 베풀어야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 말씀은 악이 밉다고 해서 악으로 대응할 것이 아니라 어떤 경우에도 선으로 대응함으로 악을 이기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비록 우리를 괴롭게 하는 원수라 할지라도 그가 배가 고프면 먹이고 목이 마르면 마실 것을 주는 선을 행해야 합니다. 그런데 로마서 십이 장 이십 절은 그런 선한 행위가 숯불을 그 원수의 머리에 쌓아놓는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과연 무슨 의미일까요? 원수에게 선을 베푸는 것이 최고의 보복행위라는 말씀입니까? 고대 사회에서 숯불은 매우 중요한 삶의 원천이었습니다. 소중한 불씨를 꺼뜨린다는 것은 생활의 불편 그 이상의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그 소중한 불씨를 꺼뜨렸을 때에는 신속하게 불씨를 다시 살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쉽게 불씨를 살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은 이웃집에 가서 불씨를 빌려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불씨는 생활의 도구 이상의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기 집안의 불씨를 다른 집에 내어주는 일을 꺼려한 것입니다. 집에서 불씨가 나간다는 것은 그 집의 복이 밖으로 나간다고 여긴 것입니다. 이천 년 전 고대 이스라엘 사회로 잠시 시간 여행을 해보겠습니다. 이른 새벽에 급하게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평소에 나를 원수처럼 대하며 괴롭히는 이웃이 곤혹스러운 표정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만 불씨를 꺼뜨렸는데 제발 불씨 좀 구워주세요.
눈치를 보아하니 그 사람은 불씨를 빌리기 위해 온 동네를 다 돌아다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들 거절하니까 어쩔 수 없이 우리 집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얼마나 통쾌하게 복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까? 원수가 내 앞에서 머리를 조아리고 있고 불씨를 빌려달라고 사정을 하고 있고 나는 그 사람의 곤란한 처지를 해결할 수도 혹은 모른 채 할 수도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때가 바로 긍휼이 필요한 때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나를 괴롭히는 원수라 할지라도 불쌍히 여겨주고 그에게 가장 절실한 것을 채워주는 사람입니다. 난처해하는 원수 앞에서 그가 가져온 불씨 항아리에 묵묵히 숯불을 담아줄 때 그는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아, 내가 이 사람을 그렇게 함부로 대하고 괴롭혔는데 어떻게 내게 이런 긍휼을 베풀 수 있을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역시 다르구나. 이 영적 싸움에서 누가 승리했습니까? 모두가 승리한 것입니다. 긍휼을 베푼 자도 긍휼을 입은 자도 선으로 악을 이기신 예수님의 마음에 좀 더 가까이 다가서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를 긍휼히 여긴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알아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예수님의 뒤를 따라 긍휼을 베푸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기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닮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